안녕하세요. 오늘 바렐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렇게 사다리처럼 생긴 데가 ladder, 그 다음에 이렇게 둥근 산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저희 배럴이라고 해서 ladder barrel이라고 칭하는 필라테스 기구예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시트, 발판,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발판이 있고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어떻게 써요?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밑에 보면은 나사처럼 박혀있는 거 보이세요?
네.
지금 이걸 사용해서 배럴의 길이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길이를 왜 조정하는 거예요?
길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 키가 다 다르다 보니까 다리 길이에 따라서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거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고요. 길이가 좁냐 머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조정이 돼요. 운동 강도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내 체형에 맞게끔 조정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어려워지는지 보여주세요.
자, 이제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팠어. 자, 이거 이제 저한테 주시고요.
아니, 나 말고요.
아니요, 이리 주세요. 이제 혜림 씨가 조금 알려줄 거예요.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자, 일단은 배럴, 저희 ladder 사이가 넓을수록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걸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옆구리 운동 들어갈 건데 여기서 양팔 귀 옆쪽으로 붙여주시겠어요? 자, 여기서 오른쪽 옆구리 타겟으로 C컬 만들면서 올라와 주세요. 그렇죠. 거리가 멀수록 저희 각도가 늘어나기 때문에
거의 누워있는데. <laughs>
네, 맞아요. 거의 누운 상태에서 몸통을 일으키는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동작인데 이거를 ladder를 좁게 옮긴 다음에 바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다리 위치 제대로 잡아주시고 아까 했던 똑같은 동작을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소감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뭐 100번도 하죠? 이런 거.
그렇죠? 너무 쉽죠? 이렇게 배럴 위치를 다르게 했을 뿐인데 난이도가 확실히 확 낮춰준 게 느껴질 거예요.
잠깐만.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거짓말하지 마.
<laughs>
낚은 기분인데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까 혜림 씨가 했던 거는 맨 마지막 ladder, 여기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응. 맨 마지막 ladder에 다리를 위치한 상태에서 side bend 동작을 함으로써 옆구리 쪽으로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동작을 진행했는데 이 상태에서 나는 난이도를 조금 더 올리고 싶어. 근데 이거 옮기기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그 위에 ladder에 다리 위치 변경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각도를 더 멀리 유지한 상태에서 끌어올라 주시면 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게 너무 클로즈업이다. <laughs> 너무 클로즈업이야. 자, 이렇게 ladder에서 다리 위치만 변경했을 뿐인데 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게 더 달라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동작을 가능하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좋아.
자, 이렇게 저희 레더 바렐 설명을 해드렸는데 잘 아시겠죠? 왜 이렇게 숨어? 일로 와. 일로 나와 있어.
<laughs> 아니, 레더 보여줘야지, 레더.
아, 오늘 주인공. 맞아.
주인공.
오늘 주인공은 레더 배럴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더 배럴 모시고 <laughs> 브이로그 한번 켜봤고요.
모시고. 네.
모시고, 귀하신 분이라서 모시고 저희 브이로그 한번 켜봤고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 브이로그 마무리할게요. 안녕.
안녕.